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창민이 더비로그 봐? 저 뭐죠? 이렇게 뜨면 봐요. 더비분들 이렇게 또 이렇게 저희 포카 들고 이렇게 <laughs> 하는 거. 다 보고 있어요, 더비. 3초 제 남자친구 돼주세요. 준비 시작. 1. 안녕. 난 네 남자친구야. 끝. 3초 지났어요. <laughs> 침착, 저희 가야 돼요.
침착해요, 여러분.
여러분 침착하시고 다들 이제 여러분 침착, 침착.
여러분 침착하세요. 저 이제 가야 되거든요.
저 이제 저희 가보겠습니다. 아, 집에 가야 돼. 맞아. <laughs> 침착.
침착.
여러분 침착.
창민아, 여기서 너만 침착하면 돼.
아, 네.
침착, 창민아, 침착.
침착, 침착 여러분.
꺼졌어요, 저절로.
진짜 이거 봐봐.
진짜 귀여워.
어.
만족하시나요?
아니요. 만족 못합니다.
함께하고 싶은 팀이 있나요?
함께하고 싶은 사람은 있다 해.
함께하고 싶은 사람은 있습니다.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요.
네. 짙어진 골목의 실루엣.
넌 아니면 어떡하려 그래. 이것 봐 매번 널 챙겨. 네 덜렁대는 눈앞에 두고도 찾질 못하는 걸. 저기 하얀 눈이 내려 저 하늘 모두 내려 우리 서로 닿은 마음 위로 사랑이 내려. 끝을 모르게 깊어져가고 한계를 넘긴 모든 게 나를 덮친 밤. I'm sorry. 점점 날 흔들어 놔. 매일 밤 time for you. 어둠 속에 나를 가릴 테니 넌 빛나 wait for you. 방금 내 심장이 깜짝 놀라 달리게 깨워 please. Oh, oh, oh.
넌 철저해.
두 번의 키스 뜨겁게 터져버릴 것 같은 내 심장.
넌 철저해. 나 아니면 절대 너를 못 당해. 난 달라고.
맛있어.
스테이크. 아, 뜨거워. 아니요.
진짜? 진짜 너 한쪽인 이거 한쪽인 이거 들고 이렇게 나가.
너무 맛있어.
백김치 난리 난다. 백김치 난리 나.
백김치 어딨어? 나 좀 난리 나게 해줘. 찐이야, 찐, 찐. 맛있어, 이씨.
하고 들어가야 된다고 했는데.
큐형 운다.
되게 이른 시간에 이렇게 1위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지금 1위 해서 발걸음 떼는 사이에서 이제 점점 어린이로 성장함을 제가 했는데 <clears throat> 내 성장하고 더 높이 올라갈 수 있고.
근데
울지.
더비 너무 고맙고요. 네.
1위 안 돼? 야, 창민아, 되게 좋은 거야.
야, 이제 시작이야.
좋은 날이야.
이제 시작이야, 얘들아.
웃어야 돼.
나도 웃고 싶어.
간장게장 시 읽어봐. <laughs>
간장게장 시가 있어?
네, 처음부터 기다려봐. 제목이 스며드는 것. 꽃게가 간장 속에 반쯤 몸을 담그고 엎드려 있다. 엎드려 있다 너무 표현이 좋다. 얘는 항상 엎드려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등판에 간장이 울컥울컥, 울컥울컥 굉장히 막 양이 많을 것 같아.
난 왜 슬프지?
울컥울컥 쏟아질 때 꽃게는 뱃속에 알을 껴안으려고 꿈틀거리다가 더 낮게 더 바닥 쪽으로 웅크렸으리라.
아니야, 읽지 마.
버둥거렸으리라. 버둥거리다가 어찌할 수 없어서 살 속으로 스며드는 것을 한때 어스름을 꽃게는 천천히 받아들였으리라. 껍질이 먹먹해지기 전에 가만히 알들에게 말했으리라. 저녁, 이거 너무 <laughs> 간장게장 먹지 마요. 간장게장 먹지 마요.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마지막 이거 저녁이야. 불 끄고 잘 시간이야. 이거 누구랑 했어? 어떡해.
내 읽지 말랬지.
애들 먼저 재웠어.
When it's too late, Every chance you bring anymore. You break your rules. 꿈속의 눈빛으로 날 버려와. You break your rules. 눈 순간 네가 있잖아. You break your rules. 내 집어봐. You break your rules. 생각나지 마. You break your rules.
긴 달콤한 낮잠에 빠진 거라면 깨지 않
You break your rules. 순간 You break your rules.
난 찬란히 빛나는 꿈과 함께 더 반짝거렸지. 꼭 담아두었던 마음을 모아서 내게 용기를 냈으니 내 진심을 비춘 투명한 웃음에 느껴지는 떨림이 전해지는 순간 내 손을 잡은 넌 고개 끄덕거렸지.
형 울어요. 큐 형 운다. 아, 더비!
해줘.
그러니까 빨리 일어나! 너 진짜 내 방에서 뭐 하는 거야? 아, 더비! 안녕.